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7장 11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라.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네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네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시리니 네가 복을 받음이 만민보다 훨씬 더하여 너희 중의 남녀와 너희의 짐승의 암수에 생육하지 못함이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네게서 멀리하사 너희는 너희가 아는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 걸리게 하실 것이라. 아멘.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그래서 이제 의무, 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면 의무를 이행했을 때 하나님의 명령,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의무, 그 의무를 지켰을 때 축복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성경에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바 뭐뭐 해라 라고 하는 이러한 명령들은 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일까? 보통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기독교에서의 신과 하나님, 그 하나님과 하나님을 믿는 백성 사이의 관계, 이것은 다른 종교들에서 주어지는 것과 이제 다릅니다. 그 다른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존재의 변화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에서는 단순히 인간의 그 행위를 통제하고 인간의 어떤 가치관 뭐 이 정도가 아니라 본성 자체의 변화를 추구하는 것이 기독교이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런 모든 명령들은 그것은 우리의 본성의 변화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무슨 구원을 위해서 율법을 지켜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뭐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우리에게 의무로 주어지는 이 모든 말씀은 사실상 영적인 그리고 우리의 본성적인 천상의 복과 관련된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명령을 지키면 뭐뭐 하리라 라고 하는 결과로 주어지는 것, 그것은 우리가 이 지상에서 필요한 또 지상을 살아가는데 유익한 이런 물질적이며 현세적인 복. 그래서 뭐뭐 하면이라고 주어지는 하나님의 명령, 이것은 영적이고 천상적인 복에 관한 것이라면 그거의 대가로 보상으로 주어지는 이 약속은 지상적이고 현세적이고 물질적인 복입니다. 근데 우리는 영적인 것, 천상적인 것은 사실은 가시적으로 우리가 볼 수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현세적이고 물질적인 이 지상에 주어지는 이 복이 우리들에게는 크다고요. 그래서 이런 지상의 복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보상에 대한 약속을 통해서 보다 고차원적이고 보다 본질적인 그 천상의 복을 우리에게 명하시는 것입니다. 그 사실은 굳이 따진다면 하나님께서 더 바라시는 것은 사실은 이 명령이죠. 이 명령 자체를 주신 하나님의 뜻은 우리에게 영적인 복을 주시고자 함이거든요. 근데 그게 우리에게는 그렇게 확 와닿지가 않죠. 그래서 이제 보상으로 현세적인 복이 주어지는 것이다. 앞에 6장 24절에서 거기에서는 6장 24절에서는 모든 규례를 지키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12절에서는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그러니까 둘 다 물론 하나님의 모든 법을 나타내는 것인데 앞에서는 규례를 강조했고 여기서는 법도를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규례를 지키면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다 그랬어요. 6장 24절에서는. 그런데 이제 이곳 12절에서는 법도를 지키면 그 복을 누리게 하신다. 그 복을 누리게 하신다는 사실을 통해서 규례와 법도가, 규례는 법도를 위하고 또 법도는 규례의 기초 위에 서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종교적인 이런 규칙들 그리고 이런 일상생활의 규칙들, 이게 이제 규례와 법도이지 않습니까? 이 둘은 절대 불가분의 관계다.
그래서 규례와 법도로 구분은 되어 있지만 실제로 이것은 규례 없는 법도가 있을 수 없고 법도가 없는 규례도 의미가 없단 말이죠. 왜요? 규례는 법도를 통해서 법도를 지켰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복의 기초, 현세적인 복의 기초가 되고, 또 이 법도를 지키는 것은 규례를 지킴으로써 약속되어진 그 복, 그것이 이제 향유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규례와 법도는 떨어질 수 없는 것이다. 그러니까 종교적인 인간이거나 또 외식적이고 형식적인 신앙생활과 그리고 현실적인 어떤 현실적인 인간형, 이것은 둘 다 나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둘 다 종교적 실천에서 또 일상생활에서 온전한 균형 잡힌 그런 삶을 살도록 성경은 우리에게 요구한다는 거죠. 그랬을 때 비로소 하늘의 복과 땅의 기름진 복들이 온전히 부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법도를 지키면 이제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서 인애를 베푸시겠다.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복에 대한 약속이죠. 그래서 기독교 신앙 안에는 분명히 약속된 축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이게 잘 안 되는 거죠. 기독교인들의 삶의 방식은 땅에서 땅의 것을 찾고 하늘에서 하늘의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땅에서 하늘의 것을 찾고 하늘에서 땅의 것을 찾아요. 이게 거꾸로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지상을 살아가는데 아주 현세적이고 기복적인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일수록 더 영적이어야 해요. 이것이 하나님의 법입니다. 또 이렇게 영적이고 신비적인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 그리고 뭐 종교적인 것을 더 우선하는 이런 사람들은요, 아주 실존적이고 현세적이어야 합니다. 이게 성경의 원리예요. 그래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경향성이 치우치게 되어 있죠. 하늘과 땅에 대한 이런 경향성이 이렇게 딱 균형을 이루은 사람은 없다고 봐야 합니다. 없어요. 어느 쪽으로든지 치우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영적인 것에 치우친 사람은 현실적인 것에 힘을 내야 하고, 현실적인 것에 치우친 사람은 더 영적인 것에 힘을 써야 하는 거예요. 이게 반대입니다. 근데 지상의 원리는요, 영적인 것에 치우친 사람은 영적인 것을 추구하게 돼 있고, 그리고 이 지상적인 것, 이 물질적인 것에 치우친 사람은 거기에 힘을 쓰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은 양쪽에 균형을 이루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우리들이 치우친 쪽으로 더 하려고 하죠. 그래서 이 균형을 잡으면서 이렇게 하늘과 땅에 그리고 영적인 것과 물질적인 것에 부족함이 없도록 균형을 맞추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런 법을 지키는 의무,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약속되어 있는 이 복, 이것 사이에서 우리가 균형을 이루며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져 간다. 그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 이 축복이 뭐냐? 첫째가 그것이죠. 언약을 지켜서 인애를 베푸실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시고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 이게 이제 동사들 하나하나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만 이것을 하나로 묶었습니다. 사랑하시고 복 주시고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소생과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축복하시고 또 소와 양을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네 번째가 만민보다 훨씬 더 복을 받을 것이다. 만민보다 더 복을 받는 게 구체적으로 뭘 가리키느냐? 첫째로 남녀와 짐승의 암수에 생육하지 못함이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불임이 없을 것이다 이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모든 질병을 네게서 멀리하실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 그것을 걸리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불행이 그들에게 갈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 죄된 세상에서 겪어야 하는 것들을 겪지 않을 수 있도록 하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믿음을 잃어버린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된 축복이 참 꿈만 같게 여겨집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들에게는 아주 오래전부터 분리되어 있거든요. 신앙생활은 신앙생활일 뿐이지. 그리고 우리가 현세적이고 우리의 일상은 우리가 알아서 지켜야 하는, 또 뭐 우리가 기도하고 이렇게 했을 때 그 기도를 뭐 들어주시고 안 들어주시고에 따라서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뭐 이런 거죠. 모든 종교의 공통적인 것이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기도 없는 종교는 없어요. 왜요? 우리에게는, 사람에게는 바람이 있거든요. 바라는 게 있거든요. 또 필요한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이 종교를 갖는 가장 기본적인 그 원인, 그 기초가 무엇이냐면 인간의 필요예요. 인간의 필요. 인간의 필요는 인간의 욕구에서 출발하죠. 인간의 안전과 욕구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종교입니다. 아니, 그것은 왜요? 인간의 무능력에 기인하는 거죠. 인간에게 힘이 없을 때, 능력이 없을 때 자신의 욕구와 자신의 필요를 채울 수 없게 돼요. 그러니까 힘은 없고 욕망은 있는데 그것을 채울 수 있는 방법으로 사람들이 많은 종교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면 가장 종교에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그러니까 현세적이고 기복적인 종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기도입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지성감천이죠. 기도를 해서 하늘을 감동시켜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겁니다. 이게 지성이면 감천이죠. 그런데 그런 일반 종교에서 약속하는 이런 보상들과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방식이 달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방식은 뭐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지키는 것이에요. 근데요, 이런 다른 종교에서도 이런 명령이 있죠. 오늘부터 동쪽으로 여행을 하지 마라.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거 끝나고 가면 가도 되나? 뭐 올해는 뭐 물가에 가까이 가지 마라. 뭐 이런 거죠. 그리고 뭐 이렇게 부적 하나 이렇게 써주고 이거를 꼭 몸에 지니고 다녀라. 명령이에요. 전부 이것도 명령입니다. 근데 이 명령은 사실은 복을 주시는 명령이 아니라 그는 화를 면하게 하는 명령이죠. 이것을 지니고 있으면, 그리고 또 이렇게 하면 잘 될 거다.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종교에서 추구하는 이 기복 형식과 기독교에서 추구하는 이런 기복 형식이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복을 끌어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힘을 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핵심이에요. 왜? 이것이 영적인 복이니까. 그리고 이게 근본적인 복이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즐거워하고 또 그것을 지킬 수 있게 되어가는 과정에서 우리의 본성의 변화가 일어나요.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할 수 없다는 자각을 하게 됩니다. 그때요, 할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하는 것이 바로 기도죠. 그래서 기도는 은혜의 방편이에요.
복에 대한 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방편이라고요. 그래서 항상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 위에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을 지킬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도움을 요청하는 거죠. 그런데 다른 종교에서는요, 복을 구하기 위해서 기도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영적인 복과 이런 물질적인 복의 균형이라고 하는 것이 기독교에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것을 통해서 더 좋아하는 것을 이루게 하신다 이 말이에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들입니다. 그런데 이 안에 뭐가 있다? 현세적인 복도 분명히 있다. 근데 기독교 안에서 이렇게 다른 종교의 방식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형식은 기독교 형식인데 그 안에 들어가 보면 그냥 다른 종교 생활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어디요? 점집에 드나들 사람이 교회에 드나들고 있고 절간에 갈 사람들이 교회를 드나들고 있어요. 또 향교에 갈 사람들이 여기 절간에, 향교에 갈 사람들이 여기 교회에 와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들기는 성경을 들고 있고 부르기는 찬송가를 부르고 기도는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데 그 사람의 신앙은 기독교가 아니에요. 이것이 어제 오늘 일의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가장 핵심은 하나님의 법이에요. 근데 이 하나님의 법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목적은 무엇이라고요? 우리의 본성의 변화와 영적인 복이라고요. 천상의 복에 관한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우리에게 감각되지 않기 때문에 현세적인 복, 물질적인 복이 보상으로 약속됨으로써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찾아가는 것처럼, 그러니까요, 기독교에도 기복성이 있다. 기복성이 있어요. 잘 되기를 원하고요. 예? 번성하기, 번영하기를 원하고요. 또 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고 말이죠. 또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라죠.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죠. 장수하며 살기를 원하죠. 기복성이 다 있어요. 왜요? 그것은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다른 종교에서는 약속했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필요를 들고 가서 거래를 하는 거죠. 신이 신에게 자기가 믿는, 자기가 의지하는 그 신이라고 하는 그 존재에게 자기의 필요와 요구를 얘기를 합니다. 그럼 그쪽에서 조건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서로 필요 조건을 충족시키는 이런 방식이죠. 그러니까 필요의 주체는 나라고요, 나. 그러니까 거기는 어떻게 해요? 가고 싶을 때 가는 거고 필요할 때 가는 거예요. 근데 기독교는요, 우리의 필요를 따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나열을 해 놓으셨어요. 이 성경 안에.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된 그 복을 알고 그 복을 구하며 하나님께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요, 시작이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있어요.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구약으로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이 성경에 약속된 모든 복은 절대 불변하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명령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에 대한 약속입니다. 사실은. 뭐뭐 하라라고 주어진 이 모든 명령들은 영적이고 우리의 본성적인 그 변화를 목표로 하는 것인데, 그 결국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바 안에서 그 예정을 다 이루시게 되어 있지요. 근데 거기에 이제 우리가 순종하고 자발적으로 가느냐, 아니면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전권적인 그 능력으로 하나님 이루시느냐, 그 차이일 뿐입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할 때, 규례뿐만 아니라 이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할 때 우리에게 약속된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들이 무병장수하고 번영하고 여러분들의 자손이 잘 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법을 듣고 지켜 행하며 살아가시면 될 일입니다. 그리고 할 수 없을 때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다릴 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현세적이고 지상적인 복뿐만 아니라 영적이고 천상적인 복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오늘 하루도 또 우리의 평생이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모든 말씀 안에는 지상과 천상의 모든 복이 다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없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과 또 이 세상을 살고자 하는 우리의 실천 없이 그저 관념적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것, 이 모든 것이 잘못된 것임을 깨닫고 지상과 천상에서 공의 복 주시고 존귀하게 세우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세상에 치우치지도 말게 하시고 또 하늘에 치우치지도 말게 하여 주셔서 이 지상을 살아가며 천상을 소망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